네즈코는 내 동생이다. <laughs> 역시 그랬냐? 꼴사나운데 너 동생 하나도 못 지키고 있잖냐? 뭐 어쩌겠어. 너는 인간, 동생은 오니니까. 오니인 동생보다 약한 거야 당연하다지만 그건 제쳐두고라도 꼴사나워. 오빠라면 말이야, 동생한테 보호를 받는 게 아니라 지켜줘야 하지 않겠냐? 똑바로 이 손으로 말이야. <laughs> 야, 이봐, 지금 어떤 기분이냐? 혼자만 꼴사납게 살아남아서 유일한 희망인 동생은 힘도 거의 다 써버렸을 테고. 어떠냐고, 버러지 자식아, 애물단지, 금뜬 얼간이, 쓸모없는 새끼, 뭐하러 태어난 거냐 너? 어쩔래? 약하디 약한 너덜너덜한 꼴사나운 인간의 몸으로 내 목 한번 베어보라고! 자, 자, 어서! 아. <laughs> 그래, 그러냐? 막판에 마음이 꺾였나? 꼴사납네! 진짜 못 봐주겠어! <laughs> 꼴사납네. 너 정말 꼴사나워. 너처럼 보기 흉한 놈은 생전 본 적도 없다. <laughs> 꼴사납지만 난 싫지 않네. 난 비참하고 꼴사납고 지저분한 걸 좋아하니까 말이야. 네 이마에 난 그 지저분한 흉터 좋은데 애착감이 솟아나네. 그렇지! 너도 오니가 되면 어떻겠냐? 동생을 위해서도. 그래, 그거야. 그게 좋겠어. 오니가 되겠다면 살려주마. 동료니까 말이야. 안 그러겠다면 동생도 쳐 죽여버릴 거다. 딴 놈 동생 따윈 진심할 바 아니니까.